여러분 안녕하세요. 와, 새소리 들리시죠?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무엇을 할까 하다가 오늘은 사초 관리를 좀 해주려고 그래요. 어, 맥문동이랑 사초. 지금 맥문동이 꽃이 엄청 예쁘게 피었거든요. 이렇게 이쁘시죠? 이 아이는 스타파라고 해요. 이번에 이 아이들 라인골드 데려오면서 같이 데리고 왔는데요. 끝부분이 아이고 하도 꽃이 안개꽃처럼 이렇게 잎새가 작아서 잘 안 보이죠? 지금 다음에 얘들이 빨갛게 꽃을 피워준다니까 그때 보여드릴게요. 키는 일 미터가 좀 넘어요. 그래서 이쪽 계단 올라가는 양쪽으로 심어주었습니다. 맥문동 후정과 집뒤 이렇게 높이가 이만큼 차이가 나거든요. 한 이 점 오 미터? 여기 언덕바지에 여러가지 담쟁이도 있고 수국도 있고 백리향도 있고 이렇게 요즘에는 맥문동 꽃이 활짝 피어서 이 꽃들이 지금 절정이에요. 얘들이 나중에 까맣게 열매를 맺어서 있을 때도 예뻐요. 이번에 여기 부분 무늬사초를 갖다가 심었는데요. 음, 잔디 패기가 져서 잔디 다 패고 이 부분에 무늬사초를 심어서 이렇게 연출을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정원은 좀 보이지 않는 곳, 그런 곳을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해야만이 더 럭셔리한 정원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여기 이제 요번에 마지막으로 잔디를 다 파내고 얘들을 심어 주었습니다. 얘는 저거죠? 호랑, 무늬 호랑 가시나무. 요 언덕바지도 잔디가 많았는데 잔디 다 파내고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. 이 아이는 어, 무늬 맥문동 같아요. 맥문동인데 보라색으로 꽃을 피워주거든요. 어, 얘네들이 보라색으로 피는데 아직은 지금 하얀색으로 갖고 있네요. 나중에 더 개화하면 보라색이 될 거랍니다. 보라색은 여기 있네요.
그리고 홍띠, 이 물락에다 심어주었는데 얘네들은 봄부터 가을까지 꽃잎이 이렇게 붉은색을 띠고 있어서 정원의 화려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. 얘는 언사초고요. 말 그대로 은색. 얘도 이쁘죠? 엄청 많아요. 많이 번식해 놨거든요. 얘도 오늘은 한번 찍어줘야 되겠네요. 마디속수하고 은사초 같이 합식을 했어요. 엄청 빡빡하게 됐는데 내년 이름 보면은 좀 식구를 좀 늘려줘야 되겠어요. 얘네들은 자꾸 찢어서 야생화 종류나 이런 아이들은 어, 저기 새로 심어주는 거를 좋아한다네요. 음, 그리고 우리 집에 제일 한가한 여자예요. 탁 아주 그냥 매일 이렇게 옷을 즐기고 있습니다. 자, 집 뒤에 저기 그라스. 어쩌면 정원의 마감은 그라스 종류가 아닌가 싶어요. 저렇게 잎들 사이로 그라스가 이렇게 있다 보면 뭔지 모르게 정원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보이는 기분이에요. 그래서 같이 다 이렇게 어우러지게 심어주는 게 음, 센스인 것 같아요. 여러분, 햇살 너무너무 무섭도록 셉니다. 폭염 주의하시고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사랑합니다. 와.